목성과 토성은 둘 다 인기 있는 관측 대상들입니다. 몇 가지 요소들로 목성과 토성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먼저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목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인 만큼 지구의 11배나 됩니다. 토성 역시 작지는 않습니다. 지구의 9배나 되는 큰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역시 둘 다 거대 행성입니다. 태양으로부터의 거리는 거의 2배의 차이가 납니다. 목성은 태양에서 지구까지 거리의 5.2배이고 토성은 10배 정도나 됩니다. 대기 성분을 살펴보면 둘 다 수소가 대부분인 가스형 행성입니다. 목성은 이 대기가 움직이는 줄무늬와 큰 소용돌이인 대적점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토성은 두꺼운 고리가 특징이죠. 두 행성은 모두 다 많은 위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2022년 10월 나사에 의하면 목성은 80개, 토성은 83개의 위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 위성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목성은 갈릴레이 4대 위성이라고 부르는 큰 4개의 위성을 가지고 있고 토성은 타이탄이라는 위성 하나가 매우 큽니다. 그런데 목성은 이 4개를 제외하면 대부분 크기가 작습니다. 그에 비해 토성은 레아를 비롯한 몇 개의 큰 위성을 더 가지고 있죠. 태양계 행성들은 그리스 신화의 신들의 이름을 담고 있습니다. 그중 목성은 제우스의 이름을 담고 있고 토성은 제우스의 아버지인 크로노스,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천왕성은 제우스의 할아버지인 우라노스의 이름을 담고 있습니다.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우라노스는 그 아들인 크로노스에게 쫓겨납니다. 이때 우라노스는 크로노스에게 저주를 겁니다. 크로노스도 똑같이 아들에게 쫓겨날 것이라는 저주죠. 그 저주를 두려워한 크로노스는 그의 자식들을 잡아먹기 시작합니다. 이에 그 아들들은 반란을 일으키고 우라노스의 저주와 똑같이 크로노스는 그 자식들에게 쫓겨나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세 번째 신의 왕이 된 제우스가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 목성의 의미를 담게 됐죠. 그렇게 우라노스에서부터 시작된 아버지를 쫓아내는 아들의 이 관계, 제우스, 크로노스, 우라노스가 태양계 행성에서는 목성, 토성, 천왕성의 위치로 서로 의미를 부여받게 되었습니다.
1993년 슈메이커레비라는 혜성이 관측이 됩니다. 이 혜성은 여러 개 조각으로 분해된 상태로 목성 주변을 돌고 있었는데 1년 후인 94년도 이 혜성은 목성에 충돌하게 됩니다. 여러 개의 조각으로 분해되었기 때문에 여러 번의 충돌 흔적을 볼 수 있었고 각 흔적은 지구 정도 크기의 아주 큰 폭발 흔적을 남긴 채 수개월을 유지했습니다. 이후 2009년과 2012년에도 소행성의 충돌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. 1997년 10월 카시니 하이언스라는 이름의 토성 탐사선이 발사됩니다. 이 둘은 토성의 위성 타이탄과 토성의 고리, 그리고 토성의 물리적인 특성에 대해서 관측을 하게 됩니다. 이때 카시니 탐사선은 토성의 고리를 자세히 관측하게 됐고 토성의 고리가 여러 개의 층으로 이루어진 것을 확인합니다. 맨눈으로 볼 때 까만 큰 공간이 보이는데 저 부분을 카시니 간극이라고 부릅니다. 관측적인 특징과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밝기를 알아보면 토성은 목성의 2배 거리에 있기 때문에 목성에 비해 어둡게 보입니다. 그에 비해 목성은 아주 밝게 보인다는 특징이 있죠. 이 두 대상을 망원경으로 관측하게 되면 목성은 줄무늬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줄무늬와 나란히 있는 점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점들이 갈릴레이 4대 위성입니다. 토성은 아주 두꺼운 고리가 있는 것이 관측의 포인트죠. 지금까지 목성과 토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